자, 이럴 때는 공격팀이 병기 작업을 잘 해야 됩니다.
그쵸? 병기 작업을 잘해야죠.
그 진충 카드가 많아야겠죠?
그쵸? 진충 못해도,
근데 델리, 그죠. 델리의문 같은 경우는 또 이제 경험이 중요합니다. 일반 공성전처럼 한다?
그쵸.
그럼 절대 못 이겨요.
자, 진충이 못해도 한타에 한 카드 이상은 무조건 있어야죠. 무조건.
네.
뒷문을 가던 보급소를 뚫던.
아,
일단은 델리의문이면 상대편 일본 측에서 아르노 카드를 무조건 꺼낼 의도가 보이고요.
네요.
그리고 화방도 아까 쓰는 거 보니까 화방도 나올 것 같아요.
맵이, 네. 맵에 이제 비가 왔으면 좋겠네요, 대신.
<laughs>
<laughs> 델리의문은 이제 비가 온다.
어,
그러면 약간 공격 측이 조금 유리하긴 해요.
그 날씨를 랜덤으로 설정하면 되는데 맑음으로 아예 설정은 가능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저희는 볼 수가 없어서 방장만 볼 수
아,
아마 맑음으로 했을 거야.
있어요. 예.
좀 아쉽네요.
원래 대회 대회 맵도 맑음으로만 하잖아.
네.
그쵸, 그쵸. 사실 지금 맵은 수비 양아치 맵이기 때문에 사실 델리엠은 뚫기 존나게 힘듭니다. 예, 존나게 힘든데 합만 잘 맞으면 공격이 더 유리할 수도 있는 맵이에요. 자, 일단은 수비 측이 어떻게 방어를 할 것인지 일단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성병종들로 이용해서 지금 A 쪽으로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예, 그리고 베네치아 정문 하나 틀어막고.
아, 어, 지금 보시면 이제 저티어 병종을 지금 에이에스 소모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저거는 잘못된 선택이거든요.
음, 어떻게 잘못된 거죠?
저 저티어 병종들도 쓸 데가 꼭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공격 공격팀에서 뭐 저거는 철부도 하나만 와도 다 쓸리겠죠.
그쵸?
그 의미 없는 소모전이란 말이죠.
그쵸?
진짜 이제 마지막 거점 때 이제 막거 이제 진짜 그 후반 때 이제 뭐 농민대전이나 아니면 이제 비비기 용도로 충분히 이제 쓰임새가 있는 병종들을 어 이거 무슨 어 배치인지 모르겠네요.
어...
영화를 많이 봤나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을 랭크 전방을 만들면 아, 영토전 맵이겠지 생각하고 만든 것 같아요. 공성탑이 있는 줄 모르고.
다 쓰임새가 있는 병종들을 지금 이렇게 낭비를 하는 건 안 좋은 습관이죠.
예. 그쵸, 안 좋은 습관이죠. 자, 이 친구들을 뭐 시간벌이 용도로 쓸 수도 있고 뭐 여러가지 쓰임새가 있는데, 자, 일성병종으로 일단은 성벽을 막는 판단.
봐봐요. 진짜 저 병종들은 마지막 이제 서로 병사가 다 소모됐을 때, 주력 병사들이 소모됐을 때 엄청나게 큰 힘이 되는 병종들이거든요.
자, 아르노 배치를 안 해요. 성벽을 막는다고 하는데 아르노 배치가 없어요.
어, 어, A를 주죠?
네, 이를 주죠. 지금 판단 잘못됐다. 지금 떨어졌습니다. 오더. 자, 이렇게 되면 다 이제 C 혹은 보급 올 막기로 이제 태세를 전환한 것 같습니다.
이럴 거면 왜 그 병사들을 올렸는지 참 의문이 되는.
음, 그쵸, 그쵸. 상당히 무의미했다. 네, 상당히.
지금 원래 아르노를 가져왔으면 지금부터 싸야 되거든요.
그쵸. 성벽을 막겠다 하면은.
어, 아, 지금 보급소로 다 이제 라인을 잡네요.
자, 이거 이렇게 먼저 달려와서 이렇게 깃발 점수를 먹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아, 그거는 예,
예. 사실 저도 합니다.
뭐
예.
중요하죠, 거점 점수.
예. 근데 <laughs> 사실 여기 보급을 먼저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laughs>
에, 이제 이게 저 랭크전 버릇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예.
자, 이제 수비 입장을 한번 볼까요? 수비는 확실하게 보급 올 막기로 가는 듯 보입니다.
어, 근데 라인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네, 지금 현재 라인은 잡고 있죠? 아르노 준비 중이고, 아르노 있었네요.
역, 예, 놀고 있죠?
네, 놀고 있어요.
이게 보급소에 걸쳐놓고 무한 아르노를 쏘면 되는데 일단은 일단은 지켜봅시다.
그쵸, 여기까지 분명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자, C까지 무난히 내주고 카메라 지우고 뒤.
그리고 지금 이제 라인이 저거는 포석기나 구포로 충분히 맞는 지금 라인이라서.
그쵸.
음흠.
저희 선수들이 구포를 이제 챙겨왔는지 여러분께 좀 보고 싶은데, 구포 있어요.
아, 후문 무빙을 가요. 근데 델리문 같은 경우는 이제 후문이 많이 들어가기 힘들어요.
네. 그쵸. 많이 좁기도 하고.
근데 아, 너무 허술하죠? 지금 백 퍼센트 공격팀에서 여기 후문 없다, 들어가야 된다 해서 지금 무빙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지금 진충 카드가 이 트윈님 있는데, 트윈님 어디 계시죠?
근데 들어갈 아, 있네요. 예.
아, 뒤에 있네요.
예, 왔어요.
네, 왔어요. 지금 싸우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후문 무빙할 거면 빨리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빨리 들어가야죠.
빼고 보기 전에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하방이 아마 아군 건가요?
못 뚫어.
아, 적거네요. 이러면은 장수 이제 진입을 해줘야 되는데 장수가 안 들어가네요.
아, 못 뚫어.
아,
못 뚫습니다. 이거 판단 빨리 해야 돼요. 농민 내주고 그냥 빠져야 돼요. 병력 손실이 나죠. 진충 뒤에서 밀었어요.
아, 이거는 밀겠다는 굳은 의지죠?
네, 굳은 의지죠. 자, 이럴 거면은 지금 빨리 어떻게든 화방을 커팅을 해줘야 됩니다.
어, 근데 보급소 무빙도 좀 있는 것 같은데?
네, 곱사 한 명.
한 명. 아, 많이 아쉬워요.
아, 이걸 힘으로.
많이 아쉬워요.
자, 지금 또 합이 안 맞았어요.
아,
진천내 들어가는 순간 같이 신체 끼어 들어갔어야 되는데 저기 맞고만 있죠 지금. 자, 이런 게 아쉽습니다.
지금 아마 공격팀 지금 병력 손실이 많이 났을 거예요.
어, 많이 났어요.
네.
아, 다 죽었죠?
그래도 상대팀도 어, 은근히 예, 보급소 비었어요.
어, 보급소 비어있어요. 지금 가야 되는데.
지금 올마이팀이 마이크를 키고 지금 보급소 무빙을 외쳐야 할 시기에, 예, 지금
아쉽네요. 아, 근데 지금 이제 공격팀 같은 경우는 보급소에서 제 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면 아마 이제 보급소로 갈 거예요.
음.
근데 수비도 보급소로 다 무빙을 할 겁니다.
근데 수비 입장에서 아까 일성병종을 굉장히 많이 뽑았기 때문에 솔직히 이번 교환 괜찮았다 사실.
근데 좀 보급소에서 아르노가 안 날라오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죠?
예, 예, 그쵸. 뭐 하는 거죠? 쐈다 말았다 쐈다 말았다.
아, 이제야, 이제야 앉았네. 아, 이제야 쏘네요, 이제야.
어. 자, 근데 C 쪽으로 쏘고 있죠? 아, 저 병기를 깨려고.
제가 볼 땐 변기보다는 이제 그냥 쏜 것 같은데.
네.
<laughs>
아니, 병기 깨려고 한 것 같아요. 자, 지금 공격팀 모이고 있습니다.
에.
아, 변기 깨는 게 낫지.
어디로 갈지.
잘 깨고 있네.
어디로 갈지 생각 중이에요 지금. 자, 보급소 무빙.
올리시 올리나요? 아, 다시 후문 이동하는데요?
다시 후문으로.
음, 다시 후문은 이번엔 아까보다 외려
근데 사실 여기에 화방이 남아있느냐 없느냐 한번 볼게요.
베네치아가 많네요.
화방, 화방, 화방.
다 죽었을걸?
어, 다 죽었네요.
아예 많이 남았어, 후방.
나보다 한 마리 남았을 텐데?
자, 화방 카드가 없네요.
어, 없어. 아까 다 죽었어.
어.
내가 봤단 게.
자, 지금 갈듯 말듯 갈듯 말듯 보급소 무빙입니다. 보급소 무빙.
아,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나눠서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다, 다시 빼네요.
음.
보급소.
자, 보급소 무빙.
보급소다, 보급소.
지금 보급소 많이 없거든요.
그쵸.
아.
사실 이 보급소 뚫을 때 진충 밀고,
진층으로 밀고 장수가 보급소 비벼야 돼요.
그쵸. 장수 달려야죠.
다음 병력 안 나오게. 어, 좋아요. 이건 뚫어요. 무조건 뚫습니다.
뚫어요.
장수 뛰고, 그죠? 보급소 밟고 아르노 정리하고. 아, 좋아요. 기마까지 쏙 들어오고.
자, 샤이언님, 희누님 바로 그냥 어?
뚫었어요, 이건.
보급소로 뛰는 이 모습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예.
이러면은 이제 공격 측이 어, 많이 싸먹었죠?
아, 너무 좋아요.
저 위에 레벨 구짜리 비엔나도 따줘야 돼요.
아, 여기요. <clears throat> 네, 그렇죠.
네.
보너스. 아, 이거는 일성병종으로 가능하다.
<laughs>
어, 이런 모습. 자, 그리고 이 층에 세이더님 판단 너무 좋아요.
어, 세이더님 좋아요, 궁걸.
요새 델리엠은 십 메타가 이, 이 층을 먹자. 어, 이런 메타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사실
지금 바로 들어가야 돼요.
예. 자, 바로 들어옵니다.
아, 끝났죠.
끝났죠. 이제 여기서
아, 뭐 하는 거야? 저거 지금 후문에서 거만 있잖아요.
아이고, 끝났네. 이거 그냥 멘탈 나갔네. 예.
혹시 지금 일본 뭐 전기 끊겼나요? 지금 디스코드가 서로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아, 너무 극딜 박지 마세요, 여러분.
네, 이 정도면은 아, 네네.
<laughs> 이거, 예, 저, 예.
아, 이 정도면 오디오가 거의 없었던 거죠, 브리핑이?
자, 그렇긴 합니다만 지금 일단은 수비팀 입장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 보여줍니다. 지금 최선을 다해주고 있어요.
이거는 신착으로 라인만 세워도 끝난, 이미 끝났어요.
예. 지금 여기서도 방심하지 말고 지금 유닛 전부 다 틀어 막아야죠, 길목을.
예. 예. 아, 아, 지지.
좋아요. 예, 지지. 자, 이로써 완승을 하여 버렸다.
오늘 저 친구들은 잠 못 잡니다.
예, 이불킥이에요. 나 해설을 도움 주신 우리 블랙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